제목 선물. 저자 최리랑. 아침에 눈을 떠보니 오늘이라는 선물을 받았다. 소중히 소중히 쓰겠습니다. 산책을 가서 걷다 보니 눈부신 햇빛이라는 선물을 받았다. 소중히 소중히 받겠습니다. 배고픔이 몰려오자 밥이라는 귀한 선물을 받았다. 소중히 소중히 먹겠습니다. 하루하루 성실히 살다 보니 재물이라는 귀한 선물을 받았다. 소중히 소중히 쓰겠습니다. 따지고 보니 조물주께서 나약한 나에게 주신 선물이 셀 수 없이 많다. 우연으로 주어진 것도 아니요 내가 잘나서 주어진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에게 주신 선물. 그렇다면 나도 하나님께 선물을 드려야지. 무엇이 좋을까? 하나님이 무엇을 좋아하실까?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오늘 드릴 건 없지만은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진실되이 기도하는 제 진심 선물로 받아주세요. 하나님 사랑합니다.